안녕하세요. 오늘은 금산, 무주, 거창을 경유해서 목적지인 합천에 다녀왔습니다. 휴일에다가 날씨까지 좋다 보니 라이딩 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더라고요. 라이딩 도중 만나는 분들과 손인사를 하느라 왼손이 쉴 틈이 없었네요. 인사를 나눈 분들 모두 무사히 복귀하셨겠죠? 항상 무사고 기원합니다. 처음 드론으로 바이크 타는 영상을 찍어봤는데요. 생각대로 잘 안 되더라고요. 이걸 혼자서 다 작업하는 분들 보면 정말 대단한 것 같습니다. 금산 적벽강은 대전에서 가까워서 제가 자주 오는 곳인데요. 탁 트인 아름다운 경치를 보고 있으면 답답한 마음도 뻥 뚫리는 것 같습니다. 다만 무주로 이어지는 길이 공사 중이라 아쉬웠는데 조만간 끝난다고 하니 다시 와봐야겠습니다. 거창을 지나면서 수승대에 들려봤습니다. 옛날 신라로 가는 백제 사신들을 송별했던 곳이라고 합니다. 지금은 뛰어난 경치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찾고 있다고 하는데요. 계곡을 따라 시원하게 흐르는 물소리와 출렁다리에서 보는 풍경은 정말 좋았습니다. 기회가 된다면 꼭 방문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합천호를 한 바퀴 돌아 합천 핫들 생태공원에 왔는데요. 작약으로 유명한 곳인데요. 좀 늦게 왔더니 꽃들이 많이 떨어져 있어서 아쉬웠습니다. 대신 합천을 가로질러 흐르는 황강과 고려시대에 지어졌다는 함벽루를 보고 왔습니다. 누각 위에서 흐르는 강물을 보고 있으니 시간 가는 줄 모르겠더라고요. 잘 보셨나요? 아쉽지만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예요. 다음에는 좀 더 나은 영상을 올려볼게요. 그럼 모두 행복하세요.